도구 상자 하나면 정리 걱정 끝, 효율적인 낚시 준비. HISTAR의 두꺼운 수입 에이비에스 변형 방지 공간 조절 양면 낚시 도구 상자는 정말 놀라운 제품이에요. 낚시를 즐기는 분들에게 필수템으로 추천하고 싶습니다. 이 상자는 든든한 플라스틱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양면 디자인 덕분에 다양한 도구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. 낚시 도구를 찾기 위해 허둥대던 시간을 아껴주는 매력적인 아이템입니다. 또한 오션 보트 낚시에 최적화된 구조로 실용성이 넘쳐요. 이젠 걱정 없이 낚시를 즐길 수 있답니다. 오징어 지그 정리 상자는 낚시 애호가에게 정말 필수 아이템이에요. 플라스틱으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바다 낚시에 최적화된 디자인 덕분에 다양한 도구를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. 특히 minnow와 하드 베이트도 안전하게 수납할 수 있어서 낚시 준비가 훨씬 간편해졌답니다. 사용 후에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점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잃어버릴 걱정 없이 언제든지 필요한 도구를 쉽게 찾을 수 있어 낚시 시간도 더 즐겁게 보낼 수 있답니다. 정말 추천해요. 이 낚시 상자는 정말 대박이에요. 다기능으로 설계된 이 미끼 컨테이너는 방수 기능 덕분에 어떤 날씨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대용량이라 필요한 미끼를 모두 담을 수 있어 낚시 여행 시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해요. 플라스틱 재질이라 가볍고 휴대하기도 편리하네요. 강에서의 낚시가 더욱 즐거워지는 느낌이에요. 디자인도 세련돼서 보는 재미도 쏠쏠하답니다. 매일매일 사용하는 소중한 도구가 되어줄 것 같아요.